오늘은 궁과 솔로몬의 궁과 성전이 완비되는 내용으로 되어 있는 열왕기상 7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장 1절에서 8절까지는 솔로몬이 자기 궁을 13년 동안 건축해 준공을 합니다. 재미있는 것은요, 성전 건축하는데 두로왕 히람이 건축을 하게 되죠. 그 재료를 갖다가, 재목들을 갖다가. 근데 이때에는 솔로몬이 두로왕 히람한테 사람을 보내서 성전 건축 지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근데 다윗이 다윗의 궁을 세울 때도 지을 때도 두로왕 히람이 그 궁을 지었어요. 근데 그때는 두로왕 히람이 사람을 보내서 지어줬어요. 그때는 두로왕 히람이 와서 지어줬고, 지금은 솔로몬이 사람을 보내서 성전 건축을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여기에는 솔로몬 궁도 13년 동안 건축하는, 준공하게 되는 게 나옵니다. 7장 1절에 솔로몬이 자기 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저가 레바논 나무로 궁을 지었으니 장이 100규빗이요 광이 50규빗이요 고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45개 들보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또 창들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을 세 층으로 3층으로 여기 층으로 서로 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낭실을, 낭실이라는 건 다락방 같은 그런 것들인 것 같아요. 지었으니 장이 50규빗이요 광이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낭실이 있고 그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에 낭실 곧 재판하는 낭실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궁은 그 낭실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공작이 일반이며 솔로몬이 또 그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그 낭실과 같더라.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나라를 견고케 하고 왕가를 견고케 해주고 백성들을 평안케 해주는 겁니다. 이러한 화려한 왕궁은 무너져 없어졌어요. 지금은 없잖아요. 언약을 이루고. 그러니까 이게 왕궁을 짓고 세우는 것이 건물이 중요했다면 지금도 남아있겠지요. 이건 뭐냐면 언약을 하시고 언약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깨닫게 하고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의 수단과 방법으로 쓰인 거예요. 방법적 수단으로 쓰신 거죠. 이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 부귀 영화 이런 것들이 뭐예요? 목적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수단과 목적을 혼돈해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신앙생활이 힘들고 예수 믿는 거 어렵다 그러고 어떻게 장단 맞춰 갈지를 모르겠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이 땅에 살아가는 건요, 모든 것들이 주어진 것들을 살아가는 것은 다 방법이에요. 목적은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깨닫고 그를 찬양하도록 하려는 게 하나님 목적이에요. 여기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그를 찬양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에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하는 이것이 목적이지요. 우리는 수단을 다 목적화해서 그 움직이는 수단 때문에 흔들리고 어렵게 신앙생활에 간다 이 말이죠.
여기 보면은 13년인데 성전 짓는 것은 7년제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잘못된 거죠? 아이고, 성전을 더 오래 짓고 궁이야 그렇게 오래 지을 필요가 있나? 이게 뭐예요? 목적이 아니라 목적과 수단을 혼돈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을 잘 섬겼더니 이렇게 엄청난 왕궁을 세워주셨다. 아니에요. 이게 무슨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지금 혼돈하는 거예요? 목적과 수단을 혼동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권세를 한 손에 거머쥐시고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깨닫고 섬기게 하는 거예요. 그걸 깨닫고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알게 되면은 하나님 섬길 마음이 생기고 하나님 섬기는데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야, 내가 정말 잘 살고 있구나. 내가 정말 멋지게 살고 있구나. 제대로 섬겨 살고 있구나. 이렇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고 부르셨구나. 여러분, 안 섬기고 깨닫지 못한 사람한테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깨달을 수도 없고 섬길 수도 없어요. 그들은 그렇게 하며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전도를 합니까? 누가 그런 자인지 모르기 때문에 전도하고 말씀 전하는 거예요. 그러나 받는 자들은 정해져 있어요. 내가 언어가, 내가 설득력이 좋아서 그들이 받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교회 종소리 듣고, 어떤 사람은 이런저런 거 보면서도 그거 듣고 생각나서 오게 되고, 어렸을 때 신앙생활하고 했던 분들이 나중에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아서 오게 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전하는 게 말로만 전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삶으로 이런저런 모습으로 전하는 겁니다. 이 수단과 목적, 방법과 목적을 혼돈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9절에서 12절, 솔로몬의 궁을 건축할 때에 사용한 자재들을 소개합니다.
9절에 이 집들은 안팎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척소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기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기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 척소대로 다듬은 귀한 돌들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 전 안뜰과 망실에 놓은 것 같더라. 솔로몬은 이 내용적으로 볼 때는 성전 건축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솔로몬 궁 건축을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 받았다. 아니죠. 다윗은 복 못 받았나요? 그러니까 얘기를 했죠. 수단과 목적. 잘 놓고 생각합시다. 13절에서 22절 논 일에 능숙한 두로의 히람이 놋기둥 두 개를 만듭니다. 놋기둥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로 나라에 그 능숙한 기술자, 공장이라고 그러죠. 그 기술자들이 와서 놋기둥을 만듭니다. 23절에서 26절 논 일에 능숙한 히람이 식양 따라, 그 설계도에 따라 바다를 부어 만듭니다. 바다라는 게 이런 바다가 아니고 여기 얘기하는 바다는 한번 읽어드릴게요. 23절에서 26절 어디를 보든지 하나님을 잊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입니다. 무엇을 보든지 하나님을 잊지 못하게 해서 아, 하나님이 이걸 하도록 해서 이렇게 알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에요. 하나님이 주셨어. 하나님이 주어야, 하나님이 주체야, 하나님이 원인자야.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그걸 놓쳐요. 살면서. 너무 힘들으니까. 내가 너무 노력했어. 내가 너무 애썼어. 밤잠을 못 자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논의하기 위해서 겨우 이루었어. 오늘 이걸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조금 도와줬다고 할 수 있죠. 사람들은 세미 칼빈주의라고 그럽니다. 100% 하나님이라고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요. 억울해해요. 억울하다고 하나님이 안 한 게 아니에요. 그래도 안 버리잖아요. 그래도 포기 안 하잖아요. 내가 삶의 현장 속에서 그 현장에 파묻혀서 제대로 생각을 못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붙들고 인도해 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제대로 깨닫도록, 제대로 이해하도록 계속 이끌어가고 붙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느 환경, 어느 때에 그걸 제대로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가 있는 거예요. 23절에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더니 그 직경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고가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줄을 두를 하며 그 가장자리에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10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12소가 받쳤으니 셋은 북을 향하였고 셋은 서를 향하였고 셋은 남을 향하였고 셋은 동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넓이만 하고.
그 가는 백합화 식양으로 잔 가와 같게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20밧을 담겠더라. 20밧이라는 것은 에바인데 두 말, 한 밧이 두 말 조금 더 되는 거예요. 소가 희생하면서 더러운 것을 씻어 정결케 하는 상징이지요. 바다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서 정결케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건데 굉장히 크잖아요. 두 말 조금 넘는데 이걸 2000밧을 바다에는 2000밧을 담겠더라. 2000밧이 몇 마리예요? 두 마리네. 4000마리예요. 4000말. 4000말. 뒤에 말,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엄청난 크기지요. 그리고 27절에서 39절까지 두로 히람이 놋으로 받침과 물두멍 식양대로 만듭니다. 물두멍 식양대로 만듭니다. 놋으로 받침을 했네. 이 세우는 나무들이 썩지 않도록, 상하지 않도록 해서 받침, 놋받침. 예. 또 물두멍을 식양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보기 좋게 아름답게 하는 게 아니고 주신 설계도대로, 예, 그 설계도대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식양이라는 건 하나의 설계도인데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뭐다? 하나님이 세웠다. 하나님이 세웠다. 제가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성막 세우는 거에 대해서 고가, 높이가, 넓이가, 길이가 이걸 쭉 읽고 청색, 뭐 금색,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그걸 읽으면서요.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걸 깨닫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 그런 설계도를 주신 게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걸 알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화려함으로 귀하고 막 비싼 거 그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걸 만들면서 마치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알아요? 읽으면서 마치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요즘 무당들 이상한 집 속에 집에 화려하게 만들어 놓고 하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떠오르게 돼요. 그 자기들 마음대로 하라 그러면 성경에 나온 것보다 더 호화롭게, 더 비싸게, 더 아름답게 할 수 있죠. 왜 이걸 줬냐? 하나님께서 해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것대로 해야만 되는 것들이에요. 40절에서 47절. 두로왕 히람이 놋으로 여러 기구들을 만들기를 마칩니다. 두로왕 히람이다. 한번 40절 보겠습니다. 40절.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다 이 말이죠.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가리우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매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우게 한 400 석류와, 대단해요. 또 열 받침과 받침 위에 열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 12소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 중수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다.
놀라운 일이잖아요. 이렇게 일을 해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 시대 때 작정하고 언약하셔서 그대로 해가잖아요. 지금 열왕기 상하. 그래서 뭐예요? 이탈 왕조. 역대 상하는 다윗 왕조 보존 계승하는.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은 그 언약하심을 이루어 갑니다. 견고케 할 것 견고케 하고 버릴 것 버리고 하나님께서 하신다. 그래서 그 설계도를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마음대로 하지 말라. 그래서 그 또 약속대로 뭐예요? 멸망시킬 거 멸망시키고 구할 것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구하고 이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이걸 누가 한다? 하나님이 한다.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역사를 역사학자들이나 일반 학자들이 그 나타난 사회적 현상들만 보고서 판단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렇게 판단하다 보니까는 표면적 원인을 가지고 따지는 거지요. 표면적 원인을 가지고 따져요. 근데 그게 다 맞는 것들이 아니에요. 언제는 이렇게 했다, 언제는 저렇게 했다. 그러니까 그 당시만 주장이 맞는 것 같다가 시간이 흐르면 그 주장이 틀린 거예요. 우리는 모든 일을 해놓고 누가 말한다? 역사가 말한다. 역사가 말한다 하지만 표면적 역사가 얘기하지만 그게 정답이 아닌 거예요. 정답 같지만. 지금 우리가 식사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요즘은 가을에 피는 꽃, 여름에 피는 꽃, 가을에 열매, 여름에 열매, 봄에 열매 구분할 수가 없다. 그것을 가지고 시험 문제를 내면은 시험 문제 내는 사람이 잘못이다. 사시사철 다 나오는 것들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현상만 가지고 그때의 현상만 가지고 주장하고 얘기하는 것들이 이게 누구예요? 우리 인생들이에요.
그러나 시간이 흘러가면은 그게 아니더라. 그게 아니더라. 하나님께서 근본, 원인, 근본을 가지고 들여다보기 때문에 그걸 이끌어가기 때문에 변함이 없고 그대로 되는 거다 이 말이죠. 이게 뭐라고 합니까? 언약. 그걸 언약이라 부르는 겁니다. 약속하고는 다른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8절에서 51절까지 왕이 금으로 만든 모든 기구를 전 곳간 안에 보관을 합니다. 48절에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에 모든 기구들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 다섯씩 둘 정금 등대며 또 금촛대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 문에 금 돌쩌귀와 전 곧 외소 문에 금 돌쩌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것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 부친 다윗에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전 곳간에 두었다. 아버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궁궐과 솔로몬 궁과 성전을 완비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하셨음을 잊지 않고 완벽하게 기억하도록 하는 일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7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8장 왕의 찬양과 간구를 보도록.